공공데이터 활용 비아이 공모전에서 영광의, 수상의 영광을 안게 되신 수상자 여러분하고 그 가족분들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행사를 준비해 주신 우리 코트라, 또 한국전력, 그 뭐 발전, 발전회사, 그다음에 뭐 산업기술진흥원, 산업기술평가원, 제가 일일이 다 잘 모르, 다 기억은 못하지만 하여튼 후원기관 우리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게 칠 회째를 맞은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그 공공데이터 활용 정책은 이미 아마 이천 년대 돼서부터 이제 우리 정부가 가지고 있는 각종 공공데이터를 개방을 하면 이 개방된 어, 공공데이터를 갖고 우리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진 우리 민간분들이 잘 활용해서 어, 국민들한테 보다 좋은, 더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또 그 뭐 대가라기보다는 뭐 하여튼 그런 과정에서 또 수익도 창출하고 또 일자리도 만들어내고 그래서 하여튼 우리 경제에 도움이 되는 그런 방식으로 잘 활용하자는 정책으로 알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그 이 정책이라는 게 뭐, 어, 많이 알려진 거는 여-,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옛날 버스 앱 그 개발되면서 이게 저기 각종 그 버스 승하차 정보 시스템이 이제 <clears throat> 정부만 가지고 있던 그런 데이터가 개방이 되고 그걸 또 활용을 하면서 이 버스 앱을 활용하게 되고 또 뭐 지하철 앱 활용해서 뭐 저도 지금은 자연스럽게 당연한, 당연한 그 앱으로 지금 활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여기 올 때도, 어, 제가 오늘은 대중교통을 이용하지 않았는데 <laughs> 오늘은 우리 차, 우리 회사 차를 타고 이렇게 왔는데 저기 서울 청사 있다가 왔는데 보통 저는 이제 그 대중교통 이용하면 이제 버스 앱이나 이런 지하철 앱 보고 몇 시에 도착할 그 있을지 확인, 확인한 다음에 그 시간에 맞춰서 움직이고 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이 아마 대표적인 공공데이터 이 활용한 정책 그 이게 아닌가 싶습니다. 뭐 제가 <clears throat> 이, 이 공공데이터 활용 정책은 지금 뭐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것 같고요. 그래서 사실 정부는 이 공공데이터를 가능한 한 많이 개방하려고 그동안 계속 노력을 해왔고 또 이제 많은 정보를 개-, 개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좀 뭐 활용하는데 가치가 좀, 좀 이렇게 쉽게 민간이 활용할 수 없는 그런 구조가 돼 있다. 그래서 그걸 가능한 한 민간들이 더 쉽게 활용할 수 있는 구조로 뭐 에이피아이라든지 여러 가지 형태로 지금 그걸 가공하고 하는 그런 방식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 산업통상, 제가 담당하고 있는 산업통상자원부를 소개를 드리면 우리가 산업, 담당하고 있고, 이제 통상이라고 해서 무역 통상 담당하고, 이 코트라가 이제 아마 대표적인 무역 통상 진흥 기관이고요. 그렇죠. 그다음에 여기 오신 많은 분들이 에너지를 담당하고 있는 기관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그 세 가지 분야에서 관련된 데이터가 많이 있습니다. 공공 데이터. 그래서 뭐 산업 쪽에서는 뭐 우리가 그 기술 개발하는 이런 기술 개발 결과물 같은 거를 지금도 아마 국가기술은행이라고 해서 한 수만 건이 지금 올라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기술은행이나 이런 데 기술 개발 정보 같은 거를 결과물을 올리고 있고, 또 연구기관들이나 이런 데 다 연계해가지고 그 기술 개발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뭐 장비 이런 것들이 지금 활용되고 있는지, 어디서 누가 어떤 장비를 갖고 있는지 이런 것도 저희들이 공공 데이터로 활용하고 있고, 네, 제공하고 있고, 또 그저 산업 쪽에 또 우리 국가기술표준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기술표준이라 표준 정보, 뭐 인증 정보, 그다음에 뭐 심지어 이제 국가 인체 지수라고 해서 그 우리 국민들 그, 그 키부터 시작해서 몸무게 이런 거 다 매년 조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보 같은 것도 이렇게 공공 데이터로 개방을 해서 실제 그런 데이터는 많이 활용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떤 뭐 옷, <clears throat> 옷이나 패션 업계나 또는 뭐, 어, 인체공학적 디자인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뭐 간단하게는 의자, 의자를 뭐 만드시는 분들도 그런 요즘 추세에 맞는 뭐 다리 길이가 <laughs> 우리보다는 요즘 젊은 사람들이 더 길어지고, 예. 그래서 최근에도 우리가 관련돼서 교육부랑 해가지고 그 학생들 의자 이런 거를 좀 바꾸자, 어, 이제 시대에 맞게 그런 지금 사업을 뭐 계획하고 있고 그렇고요. 그런 거 하고 있고요. 무역 쪽엔 뭐 저 오늘도 뭐 시상하는 분 대상이 아마 프로파일러, 프로파일러 맞나요? 이제 어떻게 예. 프로 출장러, 프로 출장러 뭐 이런 것처럼 무역 정보 이런 뭐 각종 정보를 갖고 해외 정보, 뭐 디비 이런 걸 갖고 이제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도록 코트라나 뭐 그 우리 무역협회나 관련된 기관들이 좀 있습니다. 무역 관련 통상 기관들이 그래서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고, 에너지는 뭐 너무 잘 아시겠지만 뭐 그 유가 정보 앱 같은 거는 다 바로 우리가 지금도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앱으로. 예. 뭐 석유 가격 이런 거 같은 거는 제공해주고 있고, 그 외에도 뭐 요즘에 뭐 에너지 전환 정책 관련해서 각종 어 발전사에서 저, 어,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주고, 한국전력에서 아마 빅데이터 센터 같은 것도 지금 아마 만들어서 제공해 주려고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정보와 공공 데이터가 여러분들이 많이 활용할 수 있도록 정부나 하여튼 우리, 우리 부 입장에서든 뭐 다른 부처든 같이 칸막이 같은 걸 없애면서 가능한 한 많이 제공해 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를 여러분들이 잘 활용해서 보다 국민들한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줘서 또 그게 궁극적으로 국민들이 잘 활용, 저 같은, 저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버스 앱이든 지하철 앱이든 유가정보 앱이든 잘 활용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좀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또 그 과정에서 어, 돈도 좀 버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게 저기 이 자리가 아마 이천십 몇 년이죠? 이천십오 년에 국장 시절에 한번 왔었어요. 국장 시절에 제가 시상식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그 제가 지금 이제 하나 승진해서 이제 실장이 됐는데 그 삼 년 전에 이제 국장 시절에 와서 승, 저 시상식 할 때 그때도 제가 기, 다 기억을 못하지만 그 뭐 앱 이름이 기억이 나는 게 있는데 그때도 아마 어, 그 전해 이천십사 년에 전봇대 앱이라고 그거를 아마 예, 수상한 것 같아요. 근데 그, 그 전봇대 앱이 지금은 어떻게 된지 모르겠는데 그 당시만 해도 매출을 올리고 있고 뭐 그 당시만 해도 이제 사업화에 성공한 케이스로 이렇게 회자되고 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오늘 저 수상하신 분들도 나중에 좀 이렇게 매출도 올리고 좀 잘 돼서 여기 국민들 입에 회자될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아주 축복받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하여튼 여기 유관 관련된 기관들하고 다 합쳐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개발, 저 아이디어를 낸 것이 잘 사업화가 되고 또는 창업이 되고 또 더 나아가서 이게 그 뭐죠? 저, 저 후속 뭐 공모전도 있죠. 뭐 저 작년에 우리 여기서 받으신 분이 저 대, 저기 저 전체 정부 전체 나가서 아마 대통령상 받았다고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또 나가서 더 큰 상도 받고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그런 관련해서 정부가 할 수 있는 우리 유관기관이 다 같이 할 수 있는 지원을 최선을 다해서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 오늘 수상의 영예를 안으신 그 수상자 여러분께 축하의 말씀드리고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